어떻게 지내십니까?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ow have you been? I am Docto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Qué tal? Soy el Doctor Kim, que dirige el canal de café multilingüe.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배우실 언어는 Book two 백단원 회화에서 오늘은 한스, 즉 한국어와 스페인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실 내용은 오늘은 십 강 어제, 오늘, 내일에 관련된 문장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십 강 어제, 오늘, 내일에 관련된 문장들을 스페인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먼저 듣겠습니다. 열,
Diez.
Diez.
어제, 오늘, 내일.
Ayer. Hoy. Mañana.
Ayer, hoy, mañana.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자, 여기 문장을 보시면은 문장에 빈칸이 많습니다. 하지만 표시 및 숨기를 클릭하시면은 완전한 문장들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잘 볼 수 있도록 화면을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네, 잘 보이시죠? 듣겠습니다. 어제는 토요일이었어요.
Ayer fue sábado.
Ayer fue sábado.
저는 어제 영화관에 있었어요.
Ayer estuve en el cine.
Ayer estuve en el cine.
영화는 흥미로웠어요.
La película fue interesante.
La película fue interesante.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Hoy es domingo.
Hoy es domingo.
저는 오늘 일을 안 해요.
Hoy no trabajo.
Hoy no trabajo.
저는 오늘 집에 있어요.
Me quedo en casa.
Me quedo en casa.
내일은 월요일이에요.
Mañana es lunes.
Mañana es lunes.
저는 내일 다시 일할 거예요.
Mañana vuelvo a trabajar.
Mañana vuelvo a trabajar.
저는 사무실에서 일을 해요.
Trabajo en una oficina.
Trabajo en una oficina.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저분은 누구예요?
¿Quién es este?
¿Quién es este?
저분은 피터예요.
Este es Pedro.
Este es Pedro.
피터는 학생이에요.
Pedro es estudiante.
Pedro es estudiante.
저분은 누구예요?
¿Quién es esta?
¿Quién es esta?
저분은 마르타예요.
Esta es Marta.
Esta es Marta.
마르타는 비서예요.
Marta es secretaria.
Marta es secretaria.
피터와 마르타는 친구들이에요.
Pedro y Marta son novios.
Pedro y Marta son novios.
피터는 마르타의 친구예요.
Pedro es el novio de Marta.
Pedro es el novio de Marta.
마르타는 피터의 친구예요.
Marta es la novia de Pedro.
Marta es la novia de Pedro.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얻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뭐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얼널, 직접 목적어 디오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아이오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에스씨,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오씨입니다. 어순을 보면 한국어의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이고 영어와 스페인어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의 어순입니다. 그럼 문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열, diez, 어제, 오늘, 내일, ayer, hoy, mañana. 어제는 토요일이었어요. 자, 이 문장에서 어제는 주어 S 되겠습니다. 어제는 주어 S. 다음 이었어요가 동사 V, 다음 토요일이 주격보어에서 C, 이 형식의 문장입니다. 어제는 토요일이었어요 되겠습니다. 다음 스페인어 보시면 ayer fue sábado 에서 ayer 주 S 되겠습니다. fue 동사 V, sábado 주격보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ayer 어제는 fue sábado 토요일이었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저는 어제 영화관에 있었어요 해서 저는 주 S 되겠습니다. 있었어요가 동사 V 이런 식이죠. 그래서 저는 어제 영화관에 있었어야 되겠습니다.
다음 스페인어 보시면 ayer estuve en el cine에서 자, 주어 yo가 생략되었습니다. estuve가 동사 V 일형식입니다. 그래서 ayer 어제 저는 en el cine 즉 영화관에 estuve 있었어요 되겠습니다. 주어 yo가 생략되었습니다. 그 다음 영화는 흥미로웠어요. 자, 영화는 주어 es 되겠죠. 그 다음 흥미로웠어요. 한국어에서는 형용사가 동사로도 쓰입니다. 그래서 어, 한국에서는 영화는 흥미로웠어요. 그래서 흥미로웠어요가 동사로 쓰이기 때문에 동사로 보면은 일형식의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화는 흥미로웠어요 됩니다. 반면에 스페인어로 보시면 La película fue interesante에서 La película 주어 es 되겠습니다. Fue 동사 V interesante 주격 보어에서 C. 여기서는 스페인에서는 보어로 쓰였습니다. 주격 보어로 쓰였습니다. 동사가 아니고 동사는 fue가 되겠습니다. 문형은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la película 영화는 fue interesante 흥미로웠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자, 오늘은 주어 es 되겠습니다. 이에요 동사 V 일요일 주격 보어에서 C죠. 이 형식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스페인어 보시면 hoy es domingo es hoy가 주어 es 되겠죠. Es 동사 V domingo가 주격 보어에서 C 이 형식입니다. Hoy 오늘은 es domingo 일요일이에요 됩니다. 그 다음 저는 오늘 일을 안 해요. 자, 저는 주어 es 되겠죠. 일을 안 해요 동사 V 일형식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일을 안 해요 됩니다. 그 다음 스페인어 보시면 hoy no trabajo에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어 yo가 생략됐습니다. No trabajo 동사 V 일형식입니다. Hoy 오늘 yo no trabajo 즉 저는 일을 안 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저는 오늘 집에 있어요. 저는 주어 es 되겠습니다. 다음 있어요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일형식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집에 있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스페인어 보시면 me quedo en casa에서 어, quedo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장은 조금 특이한 문장입니다. 그래서 quedar 동사입니다. Quedar 동사의 의미는 어, 옷이 어떻게 어울리다 또는 뭐 누구누구와 만날 약속을 하다라는 의미와 그리고 또 quedarse 해서 재귀동사로 쓰이면은 뭐 어디에 머무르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직역을 하면은 en casa 즉 집이 me 저를 Quedo, 즉 머물게 하다, 집이 나를 머무르게 하다. 그래서 의미는 저는 quedo en casa, 집에 있어요 되겠습니다. 오늘 집에 있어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me quedo en casa 하면은 저는 오늘 집에 있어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을 보시면은 내일은 월요일이에요. 자, 내일은 주어 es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에요가 동사 V, 그 다음 월요일이 주격 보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내일은 월요일이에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스페인어 보시면 mañana es lunes, es mañana 주어 es 되겠습니다. Es 동사 V, lunes가 주격 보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mañana, 즉 내일은 es lunes, 월요일이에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저는 내일 다시 일할 거예요. 자, 저는 주어 es 되겠습니다. 일할 거예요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저는 내일 다시 일할 거예요 되겠습니다. 스페인어로 보시면 mañana vuelvo a trabajar 에서 vuelvo a trabajar 동사 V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어 yo가 s가 생략되었습니다. 그래서 mañana 내일 저는 vuelvo a trabajar, trabajar 일을 vuelvo 다시 할 거예요 되겠습니다. 그래서 mañana vuelvo a trabajar 다시 일을 할 거예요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다음 저는 사무실에서 일을 해요. 저는 주어 es 되겠습니다. 일을 해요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저는 사무실에서 일을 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스페인어 보시면은 trabajo en una oficina es trabajo 동사 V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주어 yo가 생략됐습니다. 그래서 trabajo 일을 합니다. En una oficina 즉 사무실에서 일을 합니다. 되겠습니다. 다음 저분은 누구예요? 자, 저분은 주어 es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에요가 동사 V죠. 누구가 주격 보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저분은 누구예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스페인어 보시면 quién es este es este 주어 es 되겠습니다. Es 동사 V quién 주격 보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este 즉 저분은 quién es 누구예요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분은 피터예요. 자, 저분은 주어 es 되겠습니다. 에요가 동사 V, 피터가 주격 보어에서 C 이 형식이죠. 저분은 피터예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스페인어 보시면은 este es Pedro es este 주어 es 되겠습니다. Es 동사 V, Pedro가 주격 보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este 즉 저분은 es Pedro 피터예요 되겠습니다.
다음 피터는 학생이에요. 자, 피터는 주어 S 되겠죠. 이에요 동사 V, 학생 주격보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피터는 학생이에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영어로 보시, 어, 그 다음 어, 스페인어로 보시면 Pedro es estudiante es Pedro 주어 S 되겠습니다. Es 동사 V, estudiante 주격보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Pedro, 피터는 es estudiante, 즉 학생이에요 되겠습니다. 그다음 저분은 누구예요? 자, 문형은 똑같습니다. 자, 저분은 또 주어 S 되겠죠. 에요가 동사 V, 누구 주격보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저분은 누구예요 되겠습니다. 다음 스페인어를 보시면은 ¿Quién es esta? 에서 esta 주어 S 되겠습니다. Es 동사 V, quién 주격보어에서 C 이 형식입니다. 그래서 esta, 저분은 ¿quién es? 누구예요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분은 마르타예요. 자, 저분은 주어 S 되겠습니다. 에요 동사 V, 마르타 주격보어에서 C 이 형식입니다. 저분은 마르타예요. 자, 그 다음 스페인 보시면 esta es Marta에서 esta 주어 S 되겠죠. Es 동사 V, 마르타 주격보어에서 C 이 형식이죠. Esta, 저분은 es Marta, 마르타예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르타는 비서예요. 자, 마르타는 주어 S 되겠습니다. 에요가 동사 V, 비서가 주격보어에서 C 이 형식이죠. 마르타는 비서예요 되겠습니다. 이 형식으로. 그 다음 스페인을 보시면 Marta es secretaria. 자, 마르타 주 S, es 동사 V, secretaria 주격보어에서 C 이 형식입니다. 그래서 마르타, 마르타는 es secretaria, 비서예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피터와 마르타는 친구들이에요. 자, 피터와 마르타는 주어 S 되겠죠. 이에요 동사 V, 친구들 주격보어에서 C 이 형식이죠. 피터와 마르타는 친구들이에요 되겠습니다. 다음 스페인어 보시면 Pedro y Marta son novios. 자, Pedro y Marta 주어 S 되겠죠. Son 동사 V, novios 주격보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Pedro y Marta, 즉 피터와 마르타는 son novios, novios, 즉 친구들이에요 되겠습니다. 다음 피터는 마르타의 친구예요. 피터는 주어 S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에요가 동사 V, 마르타의 친구 주격 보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피터는 마르타의 친구예요. 자, 그 다음 스페인을 보시면 Pedro es el novio de Marta에서 Pedro 주어 S 되겠습니다. Es 동사 V, el novio de Marta 주격 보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Pedro, 즉 피터는 es el novio de Marta, 즉 마르타의 친구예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르타는 피터의 친구예요. 문형은 같죠. 마르타는 주 S, 에요 동사 V, 피터의 친구 주격 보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마르타는 피터의 친구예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스페인을 보시면 Marta es el es la novia de Pedro에서 마르타 주 S 되겠습니다. Es 동사 V, la novia de Pedro 주격 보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마르타, 마르타는 la novia de Pedro, 즉 피터의 novia, 친구예요 되겠습니다. Es la novia de Pedro, 즉 피터의 친구예요 되겠습니다. 그럼 방금 들으신 문형들과 어휘들을 염두에 두시고 이번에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듣겠습니다.
Book two.
열.
Diez.
Diez.
어제, 오늘, 내일.
Ayer. Hoy. Mañana.
Ayer, hoy, mañana.
어제는 토요일이었어요.
Ayer fue sábado.
Ayer fue sábado.
저는 어제 영화관에 있었어요.
Ayer estuve en el cine.
Ayer estuve en el cine.
영화는 흥미로웠어요.
La película fue interesante.
La película fue interesante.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Hoy es domingo.
Hoy es domingo.
저는 오늘 일을 안 해요.
Hoy no trabajo.
Hoy no trabajo.
저는 오늘 집에 있어요.
Me quedo en casa.
Me quedo en casa.
내일은 월요일이에요.
Mañana es lunes.
Mañana es lunes.
저는 내일 다시 일할 거예요.
Mañana vuelvo a trabajar.
Mañana vuelvo a trabajar.
저는 사무실에서 일을 해요.
Trabajo en una oficina.
Trabajo en una oficina.
저분은 누구예요?
¿Quién es este?
¿Quién es este?
저분은 피터예요.
Este es Pedro.
Este es Pedro.
피터는 학생이에요.
Pedro es estudiante.
Pedro es estudiante.
저분은 누구예요?
¿Quién es esta?
¿Quién es esta?
저분은 마르타예요.
Esta es Marta.
Esta es Marta.
마르타는 비서예요.
Marta es secretaria.
Marta es secretaria.
피터와 마르타는 친구들이에요.
Pedro y Marta son novios.
Pedro y Marta son novios.
피터는 마르타의 친구예요.
Pedro es el novio de Marta.
Pedro es el novio de Marta.
마르타는 피터의 친구예요.
Marta es la novia de Pedro.
Marta es la novia de Pedro.
네, 잘 들으셨습니까? 사실 저는 스페인어를 전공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어, 단지 제가 외국어가 좋아서 어, 제가 공부한 내용들을 많이 부족하지만 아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설명을 하는 가운데 잘못된 부분이나 또는 보충할 부분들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두시면은 즐겁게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겠습니다. 지금까지도 여러분들은 잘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대단하십니다. Great. Es genial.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